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너굴님 목소리가 너무 작은데?
좀 작게 낸 건데.
아 그래요?
아.
ASMR이에요?
안녕하세요.
ASMR이요? 그건 또 뭐예요?
목소리 나른나른하네.
<laughs>
예, 피곤해서요.
주무세요.
안 그래도 그럴라고요.
아나님 수면총 한 방 먹여줘요. 저분.
노잼.
안 돼요, 안 돼요. 집에 갔어야 돼요.
뭐하지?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아씨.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뭐하지? 호그나 해야겠다.
공격 시작까지
오늘 갈고리 오지던데?
발굴이 존나 정확하죠.
뭐야 맥크리 했어?
아이고. 왜 이러실까들. 아이고.
한들 가자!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파라원 원챔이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저 파라분이 파라 원챔이에요?
그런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아닌가? 누가 파라 원챔이지?
제가 파라 원챔인데.
아, 맞네.
야 얘네 존나 따로 있는데?
예.
호그랑 메르시 오른쪽, 나머지 거점 안에. 야 호그 잡아야 돼, 호그 잡아야 돼, 호그 잡아야 돼, 호그 잡아야 돼.
오른쪽 안으로 잡으러 가.
나이스.
컷, 컷, 컷.
그래 뭐죠?
위에 맥크리. 왼쪽 위에 맥크리.
내가 보러 갈게.
뭐 잔다.
씨발 섬난 개새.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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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필.
아,
위도우도 있구나. 맥크리 아직 살아있다.
네, 알아요.
나이스. 맥크리 위치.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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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맥크리 어딨지? 위도 오른쪽에 있네.
맥크리 왼쪽.
위도 오른쪽.
어어어! 이런 젠장. 오른쪽인지 모르고 그쪽에 숨어 있었네.
아, 좆됐다.
한 칸 먹었네, 한 칸 그래도.
아 이게 참나.
아깝다. 한 칸 먹었는데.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
위도커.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우리 아나 개잘해. 야 호그 여기 혼자 있는데?
조져봐요, 조져봐요.
어디, 어디, 어디.
알았어. 맥크리 방 안에. 갑자기 준다고? 야 맥크리 뒤에 위층에 있어. 아 말하면 주지. 아니 아 근데 먹었어.
하나 컷.
호컷, 호컷.
오케이, 오케이.
맥크리 살아있어 아직.
아, 백.
잡았어.
메르시님 가까운 데서 나오겠네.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저 미친 위도우 새끼 저거.
위로 컷, 위로 컷.
나이스. 안 돼. 아, 힐 밴 깐.
저 자요.
빼야 되나?
아, 나 우리 다 죽었어?
뺄게요, 뺄게요, 이거.
우리 힐러 없잖아. 있어?
뭐야.
에이, 한 명도 안 죽었어.
아, 메르시 있었구나. 다시 가자, 다시.
아싸, 뽕 뺐다.
에이, 한 명도 안 죽다니.
외국인이야, 저 사람?
메르시님 공법으로 줬으면 잡았을지도 모르는데.
야, 호그 잡아, 호그 잡아. 이 씹새끼, 이거. 돼지 새끼.
사람이 없네.
끌어봐.
아우, 안 끌려, 안 끌려.
아, <laughs>
아, 짧아, 짧아, 짧아. 저 왼쪽 위에 위도우 저거 봐야 되는데.
왼쪽, 아, 맥크리 있어, 왼쪽. 오른쪽에 맥크리, 왼쪽에 위도.
와, 미친 새끼. 자리야 방벽 없어, 자리야 방벽 없어.
아,
아.
로독 가스 빠졌어요.
위도 같이 볼 사람이 없네.
아씨. 아, 다 죽었다, 힐러, 이거. 빼야겠다, 빼야겠다.
로독 자꾸 혼자 다니는데.
그니까.
아, 아깝다.
너 부조하라 아플걸?
뒤에 맥 있다, 뒤에 맥.
야타 언제 나왔냐? 원래 있었어?
바꿨어, 야타, 야타 바꿨어.
바꾼 지 얼마 안 됐나?
호그, 호그!
초월 없겠지?
호그 컷, 호그 컷, 호그 컷.
위도 컷, 위도 컷, 들어가자, 들어가자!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야타 컷.
영웅은 죽지 않아.
오지마, 오지마, 이 씨발, 오지마. 궁 끊었다. 자, 호그.
위도 거점에서 안 나오고 있네.
종료. 점수 2대 0. 공수 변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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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호그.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너굴님이 원래 파라 유저신데?
괜찮아요.
아, 저분 안 하셨는데? 파라 하던 분?
알겠습니다. 하라는 거죠? <laughs>
뭐, 그렇죠.
요즘 다른 것도 좀 하려고 계속 해보고 있어요. 여러 가지.
탱 좀 해주세요.
아,
제가 탱을 엄청 못해요.
원래 못해도 하면서 느는 거예요.
<laughs>
네.
저랑 같이 하는 듀오 친구가 한 명 있거든요.
네.
걔가 형한테 저는 다른 건 몰라도 절대 탱을 시키지 말겠다고 <laughs> 그러던데. 난 모르겠던데 왜 그런지.
우리 아나 딜 넣었는데.
아니면 아까부터 약간 뭔가 좀 조금 좀 관종짓을 하긴 하는 것 같아요, 아나가.
신출 귀물이 뭔지 보여주겠다.
아, 이렇게 덥지?
시스템 확인. 이상 없음. 전투 준비 완료했습니다.
올.
오.
일라 밀 때 제가 3검이었는데 리퍼로.
올, 류재용 납셨다. 류재용 납셨어. 긴장해라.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가자!
위도우 또 있다. 디바 로필 둠피 있다.
아,
얘 조합 터졌어 근데.
아, 뭐야?
아,
왜 다 죽어?
위도우 컷.
반갑다.
둔피 반피. 둔피 개피.
메르시 메르시 잡아 메르시.
피 컷.
아, 나 힐 좀, 아.
아나 뒤 heal. Heal ban. 둔피 개피였는데.
쟤네 노탱이네?
우리 왜 다 죽었지?
아, 원탱이네.
아니야, 원탱.
나 위도우 할게요. 개새끼들 위도우.
다시 전장으로.
거점을 잃었습니다.
뭐야, 이 자식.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둠피필, 둠피필.
디바 로우 부셔야 돼 이거. 님들 왼쪽 밑에 왼쪽 지하에 왼쪽 지하 와줘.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
왼쪽 지하 와줘. 아, 정면에 위도우 있어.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위도우 정면에 있어.
2층에 아나 반피, 2층에 아나 반피.
메르시님 숨어있어.
아, 씨.
안 되겠네. 둠피 있잖아 밑에. 둠피 컷 둠피 컷.
정면, 정면 위도, 정면, 정면, 정면.
아, 위도.
아, 위도 볼게요, 제가.
위도우 컷. 아, 나 컷.
컷, 컷, 컷.
트레 오른쪽에.
그래, 반피로 도망갔어요.
네.
둠피 오른쪽. 둠피 정면.
트레 왼쪽 지하에 트레.
뺐어요, 뺐어요.
위도 긁혔다.
오른쪽으로 애들 많이 와요. 오른쪽으로.
나이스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
아이.
뭐야.
힐러 다 잘랐고 총 하나도 없어.
위도 컷. 개새끼. 뭐 존나 못하네. 위도 아직까지 해? 위도 빼야 될 텐데. 오. 위도 안 빼? 정면 디바.
그 뭐야 걔 그 바스티온 나왔어요.
위도 뺐다.
바스티온 나왔어요.
심해, 심해. 심해 봤어, 심해 봤어.
뭐해, 저 뭐야?
아 뭐야 이 새끼. 진짜 깜짝 놀랐네.
메르시 필.
디바 로팡.
오른쪽 온다, 오른쪽, 오른쪽.
겐지 용감 있어요.
오른쪽 둠피. 둠피 오른쪽 필.
잡았네.
내 영혼이 강해지는구나.
우리 궁 많다.
쟤네 마음, 위도 다시 나왔네. 그래. 어떤 위도가 잘한, 위도 위치 좀 알려주세요.
정면.
뺐어, 뺐어.
심했나?
위도, 위도.
위도 아직 거점 쪽 왼쪽 구멍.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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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지금 현재 이동 중.
한조도 나왔네.
오른쪽 둠피, 오른쪽 둠피.
저기 위에 보이죠? 위도?
네, 보여요.
네, 보여요, 보여요.
한조도 나왔어.
어, 이런.
나 이 위에서 놀고 있을게.
나도 같이.
<laughs> 빨리 일로 와서 나랑 같이 놀아요. <laughs>
아, 참, 참, 참. 참, 참, 참.
아, 이거 참참참. 오케이, 오케이.
참, 참, 참. 어허.
내 차례, 내 차례.
참.
참, 참, 참.
뭐 하는 거야?
아이, 젠장.
<laughs>
<laughs>
저기 열심히 싸우는데 지금.
굳이 나가서.
저기 개 열심히 싸우네.
<laughs> 굳이 나가셔서.
<laughs> 아, 왜 이렇게 열심히 싸워.
들어오면 잡죠.
아, 나 개 잘해.
토르 나왔어요.
와우. 나 킬메달, 딜메달 다 뺏기겠다, 이러다.
왼쪽 밑에 심해 심해 심해. 야, 심해 순간이동기 왼쪽 밑에 있어. 차 보여. 오케이 오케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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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 따라와. 아니 왼쪽 왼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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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다들. 아니 일로 오라고. 일로 일로. 왜 나 안 따라와?
뭐야 이거?
심해 심해 순간이동기 여기 있다니까. 아, 순간이동기 있다니까. 아무도 안 와.
토르비욘 저기 <laughs> 내 앞에서 <laughs> 포탑을 깔고 있어.
메르시님 어딨어요? 일로 와요. 하늘 하늘 나 따라와. 어, 나 떨어졌다. 오 쉣.
에이, 아마추어 같이.
오케이 다시.
<laughs>
와, 한조, 씨.
야, 위도우 너도 일로와.
한조.
메갈 2인큐? 누가 메갈 2인큐야?
한조 필.
사카랑 예삐공주가 메갈 2인큐라고?
어, 뭐야. 족 같은 거 다 나오네.
그 안에서 뭐 하고 계세요?
용검은 채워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잘 가시고.
지하에 둔피를 잡았구나. 어디 갔어?
걔네가 메갈이래.
남은 시간 60초.
그거 왠지 알아요? 아나님? 우리 아무것도 안 하고 놀고 있었거든.
진짜 밖에 나가서 한 명 죽이고 한 명 죽으시는데 뭐. 열심히 들려주시고.
근데 아나 딜러야. 어, 아나 죽겠다. 잘가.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어, 위도 뭐야? 아. 아오.
아, 위도우 개피던데.
맞네.
남은 시간 30초.
월액.
오, 이런 젠장.
3명
뭐야, 왜 뭔데 3명 동시 처치야?
제가 그 양념 해놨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정크 잡으러 가자.
남은 시간
어허.
수고.
수고했어요.
나갔어, 나갔어.
최고의 플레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2명 동시 처치.